응. 한번불르고 울지, 그 뒤로는 안 울어. 우정의 무대에서 네, 무덤. 그렇지. 저기야. 그 이후로는 끝이야. 나는 남의 결혼식인만 가도, 여자애만 나와도 울어. <laughs> 어? 아니 왜, 왜 결혼하니, 왜 결혼하니, 그게 뭔데니까. <laughs> 해야지, 얼굴. <올걸. 웃음> 음. <laughs> 왜 서븐이. 어, 하고 결혼, 하고 후회하래. <laughs> 네. 맞아, 나는 고래회하는 거야. 오셔야 되겠네 우리 잠깐만요. 특히 편일입니다. 오셨어. 누가요? 이병일 대표님 오셨어요. 아 그랬어요? 네, 저 주차장에 대놓고 오실 거예요. 음. 우리 이런 거좀 찍어주세요. 이런 거 일하는 거. 음, 했어요. <laughs> 우리 이런 일하는 걸 찍어줘야 해. 나를 그. 찍는 게 아니고. 어디 어디 보다 멋지게 입고 와야지 여기 음. 저기 뭐죠 밖에는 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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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시 반에 다 출발할건데 왜 반에 모여있으러 가겠는데예 예, 10시 사장님 어? 한번 담아드리겠습니다 <laughs> 좋은 일 이렇게 동참하셔가지고 어, 좋은 반갑습니다. 일을 예, 계속 예. 도와드리겠습니다 <laughs> 고맙습니다 일부 출연진들만 챙기면 되니까 <laughs> 어서 오십시오. 아우, 또 멋있어. 많이 반갑습니다. <laughs> 예, 반갑습니다. 뭐 이거 자주 보는 거 같아요. 아, 그러니까. <laughs> 너무 좋죠? 자주 예. 보니까. 예. 아유, 막 주말마다 그냥 여기 집 하나 이렇게 구해 놓으셔야 될것 같아요. 내가 네, 보령으로 <laughs> 이사 와야 될것 같아. <laughs> 예, 그래. 어디 방좀 하나 구해 줘요. <laughs> 알겠습니다. 네. 해보 네. 네, 고춧가루 넣고요. 고춧가루 넣고. 아, 교회 일 하신다고 해 가지고 갔다 음, 그냥 왔네. 나도 저희 짜장면으로 해장. 그 해장은 저 사이다로 가이다. <laughs> 술은 못 하니까 예. 사이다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술을 못 하니까 사이다로 하겠습니다. 네. 아주 탁월합니다. <laughs> 인생이 공부셨어요? 난 인생이 공부였지. <laughs> 우리 이 대표님은요. <laughs> 공생이공부였어요공부였어요 아, 공부였어요. <laughs> 나는 공부하느라고 세을을몰랐어요을 시장을 시을 울었어요. 시장을 울시을요 접수. 을울었어시장요접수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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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또 이렇게 어머니들을 응시 세월 가면 나는 방법뿐이야 인연과 그리움은 어느 곳으로 가는가? 비누를 다 나눠줘서. 어디 갖다 놓고 거든